감짱입니다. 오늘은 운동을 왜 하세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해볼까 합니다. 운동을 왜 안 하세요? 오히려 이렇게 반문을 <laughs> 하고 싶습니다. 제가 매일 아침 미라클 모닝 5시에 일어나서 6시에 운동을 시작하는 이유, 이런 여러 가지를 설명해보고자 영상을 찍습니다. 딱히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케이크를 먹고 라떼를 먹으면 아, 너무 행복해요, 당 충전이 돼서 너무 행복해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하시다면요. 그렇게 계속 살아가세요. 괜찮습니다. 그리고 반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행복하시다면 그렇게 살아가시고요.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나 행복합니다. 행복해서 그렇게 살아가거든요. 내가 하루 중에 내 몸을 좀 건드려주고 자극을 주고 고통을 좀 의도적으로, 우리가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고문을 입히는 거잖아요, 내 몸에. 의도적인 내 몸에 잔잔한 고문을 입히는 행위가 행복해서 하는 겁니다. 운동을 하는 동안 대신 그 고문이 다가들고 통증이 생기고 그럴 때, 와, 아, 너무 행복해, 너무 행복해, 그런 사람은 지구상에 없을 듯 합니다. 그건 변태죠. 소시오패스고 이상한 정신질환이 있으신 분이죠. 그게 아니라 내가 하루 동안 어떤 계획한 걸 그대로 실천해서 살아가고 그럴 때 있어서 뿌듯함, 성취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자존감이 올라가고 하루를 살아갈 때 아, 나 뭔가 해냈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너무 행복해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여러분이 어제도 제 PT 회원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과자를 너무 좋아한대요. 아, 과자를 못 끊겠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과자 거기 칼로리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. 한 60g, 80g 정도에 한 400칼로리 언저리 됩니다. 100g 기준으로 500칼로리가 넘어가는 게 과자입니다. 말 그대로 독약인 거예요. 내 몸에다가 독약물을, 독극물을 이제 입히는 겁니다. 먹는 거예요. 그걸 생각해 보신다면 과자를 섣불리 먹는 걸 이제 못 하실걸요, 아마. 저는 누구보다 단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제 와이프가 잘 얘기를 합니다. 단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. 근데 그걸 이제 자제하고 절제를 하죠. 먹고 싶을 때 먹기도 합니다, 조금씩. 조금 생각을 해보시라니까요. 이지영 강사님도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주말에 대낮 해가 중천에 떴을 때 한 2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아, 기지개 켜면서 아, 행복해, 너무 잘 잤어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없을걸요, 아마. 근데 예외는 물론 있을 겁니다. 하루 중에 평일에 너무 고단하게 힘들게 잠을 충족 못 시키고 살아가다가 주말에 몰아자는 사람도 물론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이라면 그나마 그런 걸 선택을 하는 삶을 사시는 게 옳을 듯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러질 않을 겁니다. 배 정말 부르게 마라탕, 치킨, 피자, 치맥 이런 걸 엄청 시켜 먹고 넷플릭스 이렇게 막 보면서 아, 행복해 죽겠어 이렇게 별로 생각 안 할걸요. 가슴 속 한켠에는, 이 깊숙한 곳에는 분명히 뭔가 찝찝하고 뭔가 막 화장실 갔다가 볼일 보고 뒤처리를 안 한 것 마냥 뭔가 좀 캥기는 그런 느낌을 이제 받으면서 생활하시게 될 거예요.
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행복한 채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게 운동을 극도로 싫어하고 내가 뭐 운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시다면 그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운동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게 행복하잖아요. 대신 뭔가 따라오는 그런, 우리가 성인이잖아요. 그런 책임, 뭐 고지혈증이 있다거나 당뇨가 생긴다거나 내 몸에 뭐가 뭐 여드름이 좀 난다거나 이런 것들은 감수를 하셔야 될 테고요. 만성 피로로 살아가는 건 감수를 하셔야 될 거고요. 그렇게 내 마음이 원하는 형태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한번 바라봅니다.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좀 하기가 힘들다고 치면 할 수 있는 만큼, 우리가 집이 3층이라 치시면 1층부터 3층까지 걸어 올라가 보세요. 엘리베이터를 타지 마시고 그것도 이틀에 한 번만 해보세요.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일주일치 했다 그러면 한 번만 해보세요. 하루에 한 번. 그러다가 되기 시작하면 하루에 두 번 하고 하루에 세 번 하고, 그러다가 되기 시작하면 5층까지 올라갔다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까지 내려오는 행동을 하시고, 할 수 있는 만큼 채워 채워 내는 겁니다. 누적된 결과, 쌓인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그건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성급한 일반화를 범하시는 것 같습니다. 나는 평생 동안 젊음을 유지하고 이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착각하시는 걸 거예요. 쌓여져 있는, 누적돼 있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. 내가 얼만큼 누적시키고 있는지 그게 중요합니다. 그걸 가지고 한번 살아가 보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그래서 늘 미라클 같은 하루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래요. 저는 오늘로 120일 차 매일 6시에 라이브 방송을 키는데요. 토요일, 일요일 포함이에요. 이제 곧 열흘 정도에 되는 추석 연휴가 있겠죠. 추석 연휴 열흘 동안도 포함이에요. 추석 당일도 포함이고요. 그렇게 100일, 1000일, 만일 실천해보는 게 제 꿈입니다. 그걸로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고 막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닌지, 그리고 제 애한테, 준영이한테 21개월 애기가 있습니다. 준영이한테 나 이런 아빠야 라고 하는, 나이 뭐 75, 30년 뒤에 이걸 만일 하고, 만일 했으면 뭐 15,000일도 하겠죠. 뭐 85년, 85에도 이렇게 하겠죠. 그렇게 살아가는 게 꿈입니다. 몸이 더 좋아지고 막 이게 아니라 그건 따라오는 거죠. 누적된 결과물이겠죠. 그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살아가 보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제가 원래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아침형 인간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야행성 인간입니다. 어떻게든 뭐 밤에 잘 못 자고 게을러 터진 사람입니다. 발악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그 발악을 15년, 20년 했다면 뭐 15년 동안 발악하는 사람일까요? 아닙니다. 쌓인 누적됨으로 인해서 이미 저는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거잖아요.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돼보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